더불어민주당 김동연 경기도지사 후보는 오월 삼십일 가평읍 거리 유세를 펼친 다음 가평 잣고을 재래시장을 돌며 지지를 호소하는 한편 뒤를 이어 김 후보의 배우자도 재래시장을 찾아 귀중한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.
저희 아버지가 저 차를 좋아하셔서 네, 네, 열심히 잘하십시오.
이거 하나 잡수고요. 힘내시고. 네네.
네, 네,
네네. 성공하세요.
네, 네, 필승 일 번입니다. 네, 네,
네네.
기호 일 번 김동연.
네, 네, 고맙습니다. 잘 먹고 합니다. 네.
기호 일 번 군수 송규.
<laughs> 여기
김후보 학교 동문이십니다. 여기 동문. 오십삼 회나 육십삼 회나 육십삼 회.
아, 그러세요? 아유, 선배님.
어?
십 년, 십 년 선배님이시네요.
그래.
어, 여기 가평 사세요?
그래, 여기서.
열심히 운동해 주세요, 선배님.
아주 여기 얼굴을 보니까 참 더 반갑네.
여기 뭐 네네.
내가 유튜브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김후보 유튜브가 있어.
네. 그러세요? 네.
어, 나오더라고.
네.
아,
선배님이 한 천 편 모아주십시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천표가 문제가 아니라 경제 대통령 한번 해야지.
네.
어?
이번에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.
경제부총리 했으니까.
네.
지금 우선 경기도에 지금 온 집중하고 있습니다.
어?
예, 잘하겠습니다, 선배님.
삼성 같은 기업 몇 개 만들면 국민들 세금 왜 걱정하나? 아시잖아, 그 원리는.
그건 제가 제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, 선배님, 너무 감사합니다.
자, 하여간 뭐, 열심히 하게.
네. 감사합니다. 네, 네, 네. 명함 드렸어.
아, 명함 없어도.
아니야, 그래도 좀 몇 개 드려. 여러 개 드려. 우리 선배님. 이게, 이게 접니다, 선배님. <laughs>
거기는 누구야? 여기는 김동연 씨고, 여기는, 여기는 누구야?
저도 김동연입니다.
<laughs> 자, 건강하고.
그렇습니다. 네, 네.
아이, 됐어.
너무, 너무 수고하셨어요. 아, 맞아, 네.
부탁드립니다. 언니 저
감사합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 네, 제가 가끔 가평에는 오긴 하는데 이게 재래시장까지는 안 들렸었는데요.
예.
너무 좋습니다.
그러면 저도 내일 가서 예, 예, 알았어요.
네, 실은 제가 이십 대 초반부터 알아가지고 그 사람을 잘 아는데요.
그러면 먼저 하세요. 이제 내일 내가.
뭐랄까 말보다는 실천으로 옮겨주는 사람이라 아마 저기 경기도민들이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. 실망 안 시킬 겁니다.